선교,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많이 듣는 얘기죠. 선교는 기독교 신앙의 토대입니다. 토대가 든든하지 않으면 집이 무너지지요. 또 인생을 걸어가는데 무슨 일을 하든지 토대가 중요하잖아요. 선교는 기독교 신앙의 토대입니다. 보통 선교라는 말을 해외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 이런 의미로 쓰지요. 뭐 맞는 얘기입니다. 네, 좁게 생각하면 그렇죠. 그러나 선교라는 단어는 기독교 신앙에서 훨씬 더 근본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선교에 기독교 신앙의 본질이 걸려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 예수 그리스도, 이분은 그야말로 중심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빠지면 그건 더 이상 기독교가 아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가르침, 그분의 삶의 모습, 이게 이제 기독교 신앙의 심장이잖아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상사역을 마치고 하늘로 오르실 때 바로 그 상황에서 마지막으로 주신 명령이 선교입니다. 어, 그리스도인들에게 많이 알려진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마지막 부분, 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그 명령이 대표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멘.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선교 대명이죠. 자, 선교라는 말을 더 근원적으로 살피면 선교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선교의 사명을 우리가 실천하기 이전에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시작되는 게 선교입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신 것이 선교의 근원이요 심장입니다. 하나님의 영이며 그리스도의 영인 성령님을 세상에 보내서 그 거룩한 영이 사람들 속에서 살면서 활동하게 하신 것이 선교의 동력이며 방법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또 이 말씀을 중심으로 선교를 우리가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성육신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죠. 우리 기독교의 이천 년 역사에서 이렇게 저렇게 갈라진 이 갈래가 사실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기독교, 또 카톨릭, 또 동방교회, 또 이집트의 콥틱 기독교라고 있는데 그게 초기 기독교부터 쭉 내려오는 또 한 갈래고 뭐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모든 기독교의 갈래가 모두가 공통 분모를 가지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성육신 이 사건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나오는 성육신 사건은 그야말로 기독교 신앙의 중심인데요. 그런데 성육신은 동시에 선교의 중심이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를 선교, 이것을 중심으로 해서 제가 중요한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예, 선교는요, 근본적으로 빛을 세상에 비추는 것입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을 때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러니까 선교는 언제나 환영받는 게 아니에요. 거절, 또 선교 때문에 박해를 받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선교에 헌신하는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그 모든 것을 감내하면서 선교를 한 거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선교는 큰 복이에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것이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 말씀이 삶이 되는 게 기독교죠. 그리고 그것이 바로 또 선교입니다. 이제 마지막 십팔 절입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을 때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선교는 하나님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 그게 바로 선교지요.
성도 여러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 전체 내용을 구조적으로 말한다면 세 단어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가 창조, 두 번째가 타락, 그리고 세 번째가 구원입니다. 논리적으로 머릿속에 얼른 잘 정리가 되죠. 창조, 타락, 구원. 근데 이 구조에서 보면 타락한 인류를 그 타락에서부터 구원에 이르도록 하는 전체 과정, 이거를 가리켜서 선교라고 할 수 있지요. 사람이 죄를 지어 죽게 됐습니다. 그런데 창조의 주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죽게 된 사람 또는 피조물의 멸망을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살 길을 보이십니다. 이끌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말씀과 행동으로 보이면서 구원하십니다. 이 모든 과정이 선교인 거지요. 자, 선교의 뜻을 묵상하면서 한 걸음만 더 깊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성경 전체를 창조, 타락, 구원으로 구조적으로 요약할 수 있다고 그랬죠. 이 세 개 중에서 타락부터 구원에 이르는 것이 선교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아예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선교는 창조부터 이미 시작됩니다. 자, 이럴 때 선교라는 뜻은 영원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뜻을 사람을 비롯한 피조세계에 드러내고 전하고 알리는 것, 이것 자체가 선교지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알려주시는 것이 선교입니다. 그 복된 뜻을 남보다 먼저 알게 되고 그 복을 먼저 누리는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뜻을 다른 사람에게 알리고 전하는 것이 선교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계시라는 단어를 듣죠. 이게 하나님이 당신의 뜻을 보여주신다, 이게 계시인데, 계시라는 단어하고 선교라는 단어는 뜻이 거의 겹칩니다. 자, 정리하면 그래요. 선교는 기독교 신앙의 본질 그리고 생명입니다. 성도 여러분이 걸어가는 삶의 여정이 이 선교와 더 깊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요, 아주 유명한 명제, 유명한 문장이 있어요. 교회는 선교입니다. 자, 조금 어색하다고 들리실 분이 있을 거예요. 교회는 선교하는 공동체입니다. 이렇게 하면 좀 자연스럽죠. 그런데 교회는 선교다. 교회는 선교입니다. 좀 어색하지요?
교회가 하는 여러 가지 활동이 굉장히 많은데 그 여러 가지 활동 중에서 그 중에 하나가 선교입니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교회는 근본적으로 교회의 존재 자체가 선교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교회가 하는 모든 활동을 이렇게 한번 구조적으로 본다면 선교가 제일 근본이고 교회 자체가 선교고, 그리고 교회가 하는 모든 행동은 다 이 선교라는 중심, 이 본질에 뿌리를 두고 있다. 이런 개념이에요. 그게 바로 교회가 선교다, 이런 뜻이지요. 교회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야 합니다. 선교의 본질이지요. 삼위일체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드러내시는데요, 계시해 주시는데 제일 핵심적이고 중심적인 것이 육십육 권 성경을 통해서 드러내십니다. 육십육 권 성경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고요. 그래서 교회가 성경 말씀을 붙잡지 않으면 교회는 죽습니다. 성경 말씀을 꽉 붙잡지 않으면 그 교회는 분명합니다. 타락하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육십육 권 성경 말씀을 꽉 붙잡아야 되는 거죠. 그리스도인의 삶, 그리스도인의 가정 가문의 축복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여정에 육십육 권 성경 말씀이 더 깊이 연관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예루살렘에 사는 유대인 공동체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자, 그 당시의 상황은 바벨론 포로지에서 고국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뒤에 한 십팔 년 정도가 지난 상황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의 삶은 여전히 힘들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학개, 스가랴 이 두 선지자는 같은 시기에 예루살렘에서 함께 활동했던 분이에요. 학개, 스가랴 이 두 분이 강력하게 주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지금의 달력으로 따지면 주전 오백이십 년 팔월 말 정도, 그때 선지자 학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귀하게 쓰시는 두 사람, 총독 스룹바벨 그리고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학개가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이 두 사람 통해서 이제 백성들에게도 전달이 되지요. 학개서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일 장에 나오는데요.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자, 중요한 부분을 제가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아멘. 지금으로부터 이천오백 년 전 포로지에서 돌아와서 힘겨운 삶을 이어가던 예루살렘의 유대인 공동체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힘들지. 근데 왜 힘든지 원인을 분명하게 알아야 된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 삶에서, 삶에서 삶을 움직이고 이끌어가는 제일 중요한 그 동력의 문제가 생겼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전을 건축해라. 포로기 이후의 성전 건축은 건물 자체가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건물 자체로 말한다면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에 있었던 예루살렘 성전, 그것처럼 멋진 건물이 없었어요. 성전이 있어도 망했네요. 그러니까 건물이 문제가 아닙니다. 그 건물 안에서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말씀이 삶이 되는 이 역동적인 예배, 역동적인 신앙인의 삶, 이제 그게 문제인 거죠. 근데 그거를 현실적으로 다시 재건하는 것은 실질적으로 보면 성전 건축, 건물을 다시 지어야 되니까. 근데 목표는 참된 예배, 그리고 예배를 통한 말씀을 통한 삶의 변화, 이제 이거를 지시하시는 거지요. 두 지도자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리고 백성들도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합니다. 감사한 일이지요. 말씀을 들을 귀가 있으면 길이 보이는 거예요. 말씀을 마음을 열고 들으면 그때부터 길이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말씀이 임하고 나서, 말씀을 듣고 나서 이십사 일이 지난 날부터, 학개서 일 장에 아주 명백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십사 일이 되는 날부터 유대인들이 성전 재건을 시작합니다. 마음이 성령으로 감동된 사람들이 열정적으로 성전 재건을 시작했어요.
그렇게 일을 시작한 지 한 두 달 정도가 지났을 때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스가랴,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학개와 같이 예루살렘에서 같은 시기에 일했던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한 두 달 앞서서 학개에게 말씀을 강력하게 주셨고, 한 세 달 앞섰네요. 강력하게 주시고, 그리고 나서 한 또 두어 달 또 좀 더 지난 뒤에 스가랴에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스가랴서 이 말씀에서 아주 중요한 내용이 일 장 초반에 있습니다. 이 말씀은 열네 장에 걸친 스가랴서 전체의 요점이기도 합니다. 자, 일 장 초반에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일 장 삼 절에 있습니다. 자, 삼 절 내용 중에서도 요점을 더 정확하게 찝으면 다음과 같습니다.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기독교 신앙에서 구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죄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등지는 거죠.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청각에는 이 말씀이 청각을 울려도 그래도 마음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거룩한 말씀을 듣지 않으니까 진리를 배우지 못하지요. 진리를 배우지 못하니까 어떻게 행동해야, 어떻게 살아야 복을 누리며 사는지 진리의 길을 모르니까, 그러니까 복을 누리지 못합니다. 그리고 점점 더 죄에 물들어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일 첫 걸음은 내게로 돌아와야 된다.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메시지가 삼 절에 들어있다 그랬죠. 그러면 이제 삼 절 전체를 한번 들어보시지요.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구절이 얼마나 절절한지 보십시오. 여기에 만군의 여호와 이런 표현이 나오죠. 이 표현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아주 강력하게 드러내는 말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 이 표현입니다. 성경 말씀을 읽거나 들을 때 만군의 여호와 이 표현이 나오면 그러면 긴장하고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자, 삼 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이 표현이 세 번이나 나옵니다. 간단한 한 절에 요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이게 요점이에요. 이 명령. 그리고 이 명령에 약속이 걸려 있습니다. 내게로 돌아오면 그러면 내가 너에게로 돌아간다.
여러분, 스가랴서 일 장에서요, 내게로 돌아오라 이 명령은 스가랴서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를 보면 다른 내용하고 대조되어 있습니다. 가장 아주 철저한 대조는 빛과 어둠의 대조지요. 근데 마치 그것처럼 딱 명확하게 대조가 되어 있어요. 자, 삼 절 내게로 돌아오라. 그 바로 앞에 이 절과 사 절에 보면 대조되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요점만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이 절. 그 다음에 뒤에 사 절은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자, 두 가지가 대조되어 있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 그리고 조상들이 해온 대로 그 길을 답습하는 바로 그 삶, 이 두 가지가 대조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조상이 악한 길로 치달았습니다. 악한 행위를 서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 길에서 돌이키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두 가지 길이 명확하게 대조되잖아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 조상들을 따르는 길, 이렇게 됩니다. 오 절에 보면은요, 죄를 저지르며 살았던 조상들, 죄를 저지르며 살았던 선지자들, 거짓 선지자들이지요. 이들에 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엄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지금 바벨론 포로지에서 돌아온 상황이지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멸망당하기 전에 조상들 그리고 선지자들은 거짓말을 했고 평안하다고 얘기했고 이렇게 사는 게 맞는 거라고 얘기했고, 그런데 사실은 틀린 것이었습니다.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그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 말고 엄한 길로, 잘못된 길로 가면 그 길이 오래 가지 못한다, 이 말씀이지요. 잘못된 길은 결국은 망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드러날 거예요. 그리스도인 여러분, 신앙의 길, 뭐가 신앙의 길이에요? 신앙은 영원한 아버지의 집으로 가는 여정입니다. 신앙의 복이 뭔가요? 늘 자신을 성찰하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으로 늘 자신을 돌이키는 게 신앙의 복입니다. 살면서 힘든 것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성경은 말씀합니다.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살펴야 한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 원인이다. 근본적으로 성경이 말씀하는 메시지가 이것입니다.
마음이 피곤하고 지친 분들이 요즘 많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마음이 곤하면 삶의 길이 어둡다고 느낍니다. 내 걸어갈 길이 험해 보입니다. 근데 진짜로 왜 그런가요? 성경은 말씀합니다. 잘못된 길로 걸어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해가 지도록, 아니 해가 져서 캄캄해져도 기다리고 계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환난의 고통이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이 살면서 죄에 빠지는 경우가 허다하지요. 죄를 생각할 때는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죄는 언제나 다른 이름표를 달고 활동합니다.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다. 본의가 아니었다. 이런 식입니다. 죄를 죄로 인식하고 명확하게 거부해야 합니다. 신앙의 길을 걸으면서 미혹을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게 옳은가 그른가? 이거를 판단해야 될 때가 많죠. 아, 내가 이거 미혹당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잘못 판단할 수 있는 건 아닌가? 헷갈릴 경우가 있지요. 그런데 그때는 꼭 기억하십시오. 사람은 누구나 다 나 자신을 정당화시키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옳고 그름이 헷갈릴 때는 자신에게 엄격한 방향으로 판단해야 맞습니다. 환난과 죄와 미혹이 우리를 위협할 때 어떻게 해야 하나요? 왜 우리가 그런 상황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일까요? 성경은 말씀합니다. 잘못된 길로 걸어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 집에는 모든 것이 풍성하다고 말씀합니다. 자, 집을 나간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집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신앙인의 집은 예배의 자리, 예배의 자리가 집이고 말씀의 자리가 집이고 주님께서 내 손을 꼭 붙잡고 주님께서 나를 품에 안는 것, 그러니까 주님의 임재와 현존, 그 품이 신앙인에게 집입니다. 어, 집을 나간 탕자, 우리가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면 교회 다니다가 다니지 않는다든지 신앙생활이 아주 표가 나게 나태해진 사람들, 뭐 그런 사람들만 비유적으로 말한다면 집 나간 탕자 이렇게 얘기해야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탕자 이야기를 보십시오. 집을 나간 아들만이 탕자가 아닙니다. 집에 있었던 큰아들이 오히려 더 문제가 많은 탕자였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집을 나간 탕자는 회개하고 아버지의 품에 안깁니다. 그런데 집에 있는 큰아들 탕자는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온다. 이런 사건이 십오 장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스가랴서 일 장의 이 메시지, 내게 돌아오라, 이 메시지를 우리는 주일을 지키면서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면서 우리가 이 메시지를 듣잖아요. 여러분, 저 우리 그리스도인 누구나 다 내 삶을 한번 깊이 성찰하면서 내 삶에서 주님의 뜻에 엇나가는 방향, 또는 내 삶의 이런저런 어려움, 고통 중에 내 삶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른지 성찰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성도 여러분, 다시금 하나님께 돌아가겠다고 결심하는 사람에게 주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복이 넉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